아니 태극기가 씨발 우동을 먹는데 입는 옷이냐고 태극기가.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라고. 아니 태극기가 씨발 우동을 먹는데 입는 옷이냐고 태극기가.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라고. 우리나라 국기를 왜 그런데 더러운데 입냐고 솔직히. 예?
아, 그만하시고 그만해.
태극기를 그렇게 입지 말라고. 우리나라 국기예요. 당신 게 아니라고. 태극기가 당신, 당신 거냐고.
아, 그만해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요, 그만해요, 그만해.
태극기를 왜 저런데 더러운데 입냐고. 태극기를. 태극기를 그런데 입지 마세요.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예요. 씨발 우동을 먹는데 입는 옷이냐고 태극기가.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라고. 아니 태극기가 씨발 더러운데 입냐고 솔직히. 예?
아, 그만하시고 그만해.
태극기를 그렇게 아니 태극기가 우동을 먹는데 입는 옷이냐고 태극기가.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라고. 우리나라 국기를 왜 그런데.